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요. 오늘 화제의 영상에서는 14명의 정말 믿기 힘들고 놀랄만한 여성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세계에서 키가 가장 큰 여성이라고 합니다. 몸에 생긴 암 때문에 이렇게 키가 크게 됐다고 하는데요. 1898년에 출생, 현재 116세인 의 할머니는 세계 최고령 여성이라고 합니다. 1997년에 태어난 이 여성은 인형처럼 생겼다고 하는데요. 메이크업으로 이런 모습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가장 타투를 많이 한 여성으로 소개됐는데요. 몸의 98%를 타투를 했다고 합니다. 피부병 때문에 피부를 커버하려고 하기 시작했다고 하네요. 코스프레 모델로 유명한 여성입니다. 정말 천의 얼굴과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힘센 여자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5.9m나 되는 길이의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는 여성입니다. 이 독일 여성은 16인치 허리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무려 3년 동안 코르셋을 입었다고 하네요. 세계에서 가장 크고 넓은 엉덩이를 가진 여성입니다. 이 이티오피아 여성은 세계에서 입술이 가장 많이 늘어난다고 합니다. 남편에게 잘 보이기 위함이라고 하는데요. 1985년에 태어난 이 여성은 인간 바비 인형으로 유명합니다. 정말 바비 인형처럼 생겼는데요. 1975년에 태어난 이 여성은 어릴 때부터 큰 발을 가지고 태어났으며 발의 성장 속도가 무서울 만큼 빨랐다고 합니다. 세계에서 346kg으로 가장 무거운 여자라고 합니다. 1993년 태어난 이 인디안 여성은 키가 2피트밖에 안 되는 세계에서 가장 작은 여자라고 합니다. 코엠 화제 영상이었습니다.